휠체어 선택 시 무게에 대한 고려를 해야 됩니다. 휠체어 무게만 생각하면 크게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이 되지만 이용자 탑승 시 보호자가 느끼는 무게 체감은 다릅니다. 경사진 곳에서 이동할 때나 휠체어를 차량에 실을 경우 경량 휠체어와 사이즈가 큰 휠체어의 차이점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. 보호자 브레이크가 있는 경우 보호자가 휠체어를 밀면서 이동 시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합니다. 등받이 꺾임은 차량에 실을 때 휠체어의 높이를 낮출 수 있어 공간 확보에 용이합니다. 사이드판 스윙은 사이드판을 젖혀서 이용자가 휠체어에서 침대나 의자 등으로 이동 시 수월하게 해줍니다.